네, 안녕하십니까, 용화입니다. 오늘은 레드데몬즈 덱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소개라기보다는 그냥 할만한 덱 중에 또 레드데몬이 눈에 띄었기 때문에 레드데몬을 하고 있고요. 골드 구간에서 골드 상위권에서 4연승 할 정도로 뭐 거의 운빨이긴 하지만 파워만큼은 1tier다. 파워만큼은 못 맞추니까 <laughs> 그렇게 된 건데, 그러니까 공격이 제대로 들어가면 티어 덱도 깨갱한다 말을 먼저 하고 싶네요. 일단 이 덱, 그러니까 레드데몬 덱의 승리 플랜은 거대한 몬스터 세워서 그냥 상대 조 패는 겁니다. 그거 말고는 없어요. 뭐 선공 선턴에 이제 슈퍼노바하고 어비스 정도 뽑아내서 상대 견제하는 정도긴 하지만, 뭐 아니면 스카레드 레인을 사용한다던가 그렇게 해서 상대를 압박한 다음에 다음 턴에 나오는 폭발력으로 상대를 조져버리는 덱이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. 일단 덱도 굉장히 짜기 쉬웠어요. 들어가는 덱 파츠들이 다 레어 부분에 있고 보조하는 카드들이 그냥 슈퍼 레어? 이런 거라서 가성비 면에서는 좋다. 근데 덱 파워는 좀 약하다. <laughs> 공격력만 세다. 그러니까 살짝 나선환 같은 느낌이려나? 그러니까 파워는 센데 못 맞추니까 그 나루토가 1부에서 고생을 그렇게 했잖아요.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팁이라고 말하기엔 좀 부끄럽지만 레드데몬즈 덱의 기본 루트는 4, 6을 만들든 사이킥 리플렉터를 사용해서 1, 7을 만들든 해서 레드데몬즈 8싱을 만들고 나서 크림즌 레조네이터를 사용해서 더 전개를 하는 건데, 일단 만약에 두 개 다 잡혔다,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잡혔다고 하면은 한쪽을 희생해서 상대의 퍼미션이나 패트랩을 빼면서 움직이면 뭐 당연한 움직임이긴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상대 막을 게 없으면은 두 가지 루트 다 사용해서 그냥 한 번에 밀어버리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긴급 텔레포트 1소를 거치지 않고 사용하는 방법이라던가 추가 전기를 위해서 제가 부활의 복음도 채용을 했습니다. 가성비 면적으로는 굉장히 좋네요. 그 다음에 엑스트라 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슈퍼노바 2장을 추천드리고요. 저는 이제 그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 지원 카드가 나오면 세이비어 데몬 드래곤 카드를 여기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완전한 킹의 듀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. 뭐 레드데몬즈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잭 아틀러스가 사용했죠. 그 다음에 저는 빨간색 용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, 이거는 내가 유희왕을 한다면 레드데몬즈는 꼭 하고 싶다 옛날부터 생각한 게 있어서, 그 다음에 제 첫 번째 ultimate rare 카드가 스카레드 노바 드래곤이었거든요. 감회가 새롭네요.
네, 오늘은 레드데몬즈 덱 소개를 해봤고요. 히어로 덱과는 다르게 그냥 엉망진창으로 했는데, 구다구다하게 했는데 뭐 이게 킹스러워서 더 좋지 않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레드데몬즈 덱 그냥 심심하면 짤 수 있는 정도라서 해볼만은 합니다. UR 가루가 따던가 아니면 울트라 레어 레드데몬즈 드래곤 카드들을 좀 있는데 얘네들 좀 굴려볼까 하면은 금방 만들 수 있어요. 뭐 개인적으로 바레싱크론 얘도 좋은 카드라고 생각은 하기 때문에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. 조율로 서치할 수도 있고요. 아, 조율도 넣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예, 조율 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싱크론이라서 서치할 수 있어요. <laughs> 덤핑도 가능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스트리머, 그 유튜버에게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예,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